자, 뮤츠 잡는 이로치 기라티나 1세대 이로치 뮤츠 대 이로치 기라티나의 싸움이고, 야습의 무서움을 또 보여줘야겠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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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안녕하세요, 카맨입니다. 와우! 카맨이 오늘은 이로치 기라티나를 강화해가지고 하이퍼리그 PVP를 한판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 기라티나 레이드 배틀 이틀차인데요. 카맨이 바로 이제 첫날에 이로치 기라티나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여기 보시면 1893짜리 조사해보면 Let's get it. 오, 별 3개짜리 공격이 좀 괜찮은 1900이 안 넘지만 그래도 이로치면 뭐 이 정도는 카맨이 만족해요. 요 친구 한 마리랑 1882짜리 아까 거보다는 약간 좀 구린 요 친구 두 마리를 잡았습니다. 카맨이 드디어 이로치 기라티나를 세 판 만에 획득했습니다. 복귀한 친구 뭐 막볼에 잡으라고요?
막볼, 막볼.
막볼에 잡으라고요?
막볼.
아, 근데 무서운데? 자, 야, 뭐야?
카맨님이랑
자, 지금 하습 바뀌어놨는데 큰일 났네요. 카맨
어!
지금 어떻게 됐나요? 자, 지금 자, 큰일 났습니다. 카맨. 잡을 수 있어. 들어가면 있겠죠?
네, 있어요.
들어가면? 오케이. 자, 그러면 이 친구 파인열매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굉장히, 아, 근데 막볼하다가 못 잡을 것 같아가지고.
세 볼 남겨요, 세 볼.
세 볼랑기라고?
네.
싫어! <laughs> 자, 6개 남았고요. 나이스로 그냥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았다, 잡았다.
자, 요거 말고도 지금 좀 자랑하고 싶은 친구들이 많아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자, 이로치 기라티나 어나더폼 잡았습니다. Let's get it! 자, 요또 이제 자랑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게 뭔가요?
시스테일.
그냥 시스테일이 아니죠. 이로치 알로라 식스테일입니다. 와, 이 디테일 보세요. 밑에만 약간 그 신발 신는 부분이 조금 진하고요. 몸 색깔이 조금 진해졌어. 자, 그리고 요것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보르지 이로치라고 합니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이랑 살짝쿵 비교해보면 빨간 색깔 눈을 가졌는데 이로치는 파란 색깔 눈. 자, 진화하려고 하니까 사탕이 좀 부족하네요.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로치의 차이. 확실히 이로치가 색깔이 완전히 이제 구분이 돼가지고 너무 이쁜 것 같아요. 특히 요 이제 뾰족뾰족 파란 색깔이 굉장히 이쁜 친구인데요. 자, 그러면 요 친구를 카맨이 한 2500 이하로 강화를 시킨 다음에 하이퍼리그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나더폼 기라티나 같은 경우에 카맨이 기술을 바꿨는데 고스트 기술에는 야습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섀도볼은 이제 오리진폼 기라티나가 섀도볼을 가지고 있고 기라티나 어나더폼은 야습이라는 충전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어나더폼이랑 오리진폼이랑 똑같이 노멀 기술은 섀도크루를 가지고 있는데요. 카맨이 섀도크루 야습 하이퍼리그 기라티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800이었던 기라티나의 CP가 2414까지 올라갔고요. 그리고 2461.
한 번 더 될까? 2490 되나? 아, 딱 안 되네. 2509 되면서 2461이 돼버리네요. 아, 조금 아쉽다. 아까 그걸로 할걸. 좀 안 좋은 거. 자, 드디어 하이퍼리그 이로치 기라티나 어나더폼이 완성이 되어버렸고요. 자, 카맨이 그러면 이로치 기라티나를 두 번 써볼 거예요. 그래서 팀을 한번 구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업. 자, 카멘의 라인업은 일단 하이퍼리그 뭐 <laughs> 필살기라 할 수 있는 토게키스 넣고요. 그리고 이로치 기라티나 어나더폼 중간에 넣어주고요. 그리고 격투 루카리오. 첫 번째 라인업은 페어리 기술 가지고 있는 토게키스 기라티나 루카리오를 첫 번째 하이퍼리그 라인업으로 두고요. 두 번째는 처음에는 약간 불꽃을 좀 쓰고 싶어. 카멘이요. 불꽃을 쓰고 싶은데 불꽃이 뭐 마땅한 게 있나 봅시다. 오케이, 날개치기와 오버히트를 가지고 있는 파이어를 쓰고요. 그리고 이로치 기라티나 어나더폼 들어가고, 그리고 풀로 이제 이로치 토대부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하이퍼리그 라인업 두 개 완성했는데요. 과연 이 라인업으로 배틀에서 이길 수 있는지 바로 한번 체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바로 한번 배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카멘의 첫 번째 포켓몬은 토게키스고요. 블레이범이 등장했네요. 여기서 바로 카멘이 루카리오로 바꿔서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침착하게 가자, 침착하게. 자, 루카리오면 블레이범 정도는 잡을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로우 펀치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케이, 루카리오. 카멘은 이거 격투 엑설런트가 제일 어렵더라고. 격투 엑설런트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자, 일단은 막았고요. 가면 갈수록 공격력이 올라가는 우리 루카리오. 일단은 실드 막아가지고 블레이범까지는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로우 펀치가 좀 아플 거예요. 굉장히 아플 거예요. 자, 그로우 펀치 한 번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실드 이제 안 맞고, 나이스, 뭐 그레이트 정도로 먹여주고, 일단은 블레이범 제압하고 다음 포켓몬 보고 이로치 기라티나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오케이, 엘레이드 나왔는데 저게 격투인가? 이로치 기라티나 어나더폼 출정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야습. 자, 섀도크로와 야습을 가지고 있는 친구고요. 야습 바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야습 이로치 기라티나의 야습. 자, 고스트는 밑에서 중간, 밑에 중간, 밑에 중간, 밑에 중간 야무지게 해주면 엑설런트 바로 들어가죠. 자, 색깔이 너무 이쁘고 엘레이드가 지금 뭐 격투 쓰나? 격투 쓰는 걸로 예상이 돼요. 약간은. 자, 스페셜 어택 방어력 테스트 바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P가 좀 든든한 녀석인데 인파이트 역시 격투였어. 아, 인파이트 효과가 역시 별로죠. 자, 다음 포켓몬 상대로 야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하이퍼리그에서 여러분들 기라티나 꼭 사용하세요. 너무 튼튼하고 너무 좋아. 자, 이제 라이코인데 토게키스랑 기라티나 두 마리 있으니까 좀 든든합니다. 자, 야습 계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약간 좀 사기 기술이야. 야습이 계속 나가. <laughs> 자, 이로치 기라티나의 진짜 모습은 하이퍼리그에서 좀 발휘된다고 볼 수 있죠. 1tier인데 하이퍼리그.
오케이, 라이코까지 아마 상대 해낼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야습 한번 바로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야습 한 번 더 들어간다. 오호. 자, 처음에 블레이범 나와가지고 약간 쫄았는데 카맨이 일단은 첫 번째 대결은 자, 깔끔하게 승리를 했네요. 여러분들 이로치 기라티나 어나더폼 괜찮습니다. 자, 카맨이 두 번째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어 기라티나 토대부기 순서로 가볼 텐데요. 일단 기라티나 자체가 PVP에서 벌레, 불꽃, 전기, 물, 풀 포켓몬, 그리고 노멀 격투한테 공격을 받아도 1이 아니라 0.3, 0.6의 데미지를 받아가지고 굉장히 괜찮은 녀석이네요. 자, 그러면 두 번째 하이퍼리그 PVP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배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멘의 첫 번째 포켓몬 1세대 전설 파이어고요. 뮤츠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이로치 기라티나로 바꿔서 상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꿔서 오케이. 자, 뮤츠 잡는 이로치 기라티나 1세대 이로치 뮤츠 대 이로치 기라티나의 싸움이고, 야습의 무서움을 또 보여줘야겠어. 자, 기라티나 한 마리로 세 마리 잡을 수 있을까요? Excellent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이번에 안 막을 것 같은데 뭔가 느낌이. 아이, 왜 또 렉이 있어? 아, 또 렉이 약간 있는데, 와, 효과가 굉장하다. 이로치 뮤츠 잡아냈습니다. 과연 다음 포켓몬은? 아, 이 렉이 심하네. 자, 다음 포켓몬은 포포니라 나왔고요. 얼음이니까 조금 불리하니까 일단 야습 쓰고, 지금 근데 바꾸는 쿨 타임이 없어. 아, 악이랑 얼음 <laughs> 걸려가지고. 자, 카운터를 만난 이로치 기라티나고요. 여기서 카멘이 교체 쿨 타임이 없어서 일단은 야습, 아, 여기서 그냥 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카운터를 만나니까 피가 확확 가죠. 여러분들 고스트 악 얼음 포켓몬 조심하십시오. 자, 이번에 파이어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포켓몬 포푼이라니까, 와, 여기서 또 바로 바꿨네. 오케이, 핫삼. 자, Overheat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맞고, 핫삼도 하이퍼리그에서 굉장히 강력한 녀석인데, 자, Overheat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벌레한테 센 파이어니까 카멘이 파이어를 쓴 게 진짜 한수야. 오케이, Overheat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막아봐라. 막아봐. 자, Overheat 멋있게 파이어. 카멘이 이로치 파이어도 있는데, 오케이, 효과가 굉장했다. 핫삼까지 녹여버렸고요. 자, 다음 또 포포니라 등장했는데 토대부기 안 쓰고 파이어선에서 그냥 가볍게 끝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실드 한번 막아주고, 카맨 자비 없어요. PVP에서 요즘 자비 없습니다. 그냥 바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같으면 뭐 이로치 토대부기 써가지고 시간 좀 벌 수도 있는데, 그냥 바로 자비 없이 이로치 파이어 Overheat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돌려주면 Excellent 들어가. 불이 위에서 이렇게 막아주면 바로 Excellent. 오, 막았네. 자, 막아버렸다고? 그러면 일반 기술로 톡톡톡 치면서 가볍게 PVP 배틀 승리할 수 있네요. 오케이. 자, 카맨이 오늘 이로치 기라티나 어나더 폼을 하이퍼리그에 한번 써봤는데요. 카운터를 만나지 않는 이상 굉장히 강력한 포켓몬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로치 기라티나 많이 강화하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안녕.